문제에서 a가 0보다 클 때 부등식의 성립함을 증명하는 문제인데, 자, 먼저 a가 양수이므로 a를 2로 나누고 1을 더한 값도 0보다 크게 되겠지. 그 다음에 루트 a 플러스 1도 0보다 크게 될 거야. 그러면 2분의 a 플러스 1, 그 다음에 루트 a 플러스 1이 2분의 a 플러스 1이 우변보다 크다는 걸 증명하면 되는 거니까 양변을 제곱하고 빼줘서 0보다 크다는 걸 증명하면 되는 문제이지. 그러면 좌변을 전개하면 4분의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니까 다 없어지고 4분의 a제곱만 남는 거야. 근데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양수를 제곱하면 당연히 양수일 거고 4로 나눠도 양수가 되겠지. 따라서 이 식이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2분의 a 플러스 1의 제곱이 이항해서 루트 a 플러스 1의 제곱보다 크게 되는 거고, 제곱의 값이 좌변이 더 크니까 따라서 2분의 a 플러스 1이 루트 a 플러스 1보다 크게 되는 거겠지.